자, 우리 여기서 한 engage 받고 Y자로 빼는 거예요. Y자로. Y자로 뺀 다음에 다시 신발 쓰고 반대로 넘어갈 거예요. 옵차, 옵차 한번 킵시다. 옵차, 옵차, 옵차. 자, 갖고 있면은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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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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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나 한번 박아줄게. 한번 박았어.
도와줘, 도와줘. 더 땡겨야 돼.
아닌데 아니 아니 engage call이 없는데.
간다, 간다, 간다. 3, 2, 1, 간다. 여기.
나 병폭 던져놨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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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조심.
얘네 못 들어와. 얘네 못 들어와.
거대야, 거대야. 왕제, 왕제, 왕제 돌려, 왕제.
한 번 더.
왕제 돌려, 왕제, 왕제.
어떻게 밀고 들어가 이거.
병폭 하나 더 던져놨어. 괜찮아.
몇 초 남았어요?
얘만
Engage 보면 해줘요. 공합 engage 들어가면 나 갈게. 야, 큐떡, 큐떡, 큐떡.
공합 들어, 공합 할게요. 공합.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3, 2, 1. 이거 반대로, 반대로 가야죠.
괜찮아. 우리 초코 쪽으로 들어가.
우리 아까 얘기한 대로 반대로 돌아가야죠.
내가 막아줄게.
반대로. 반대로 돌아가야지. 반대로 돌아와, 돌아와. 왕제 계속 써주고. 주디 썼고, 주디 썼고, 반대로, 반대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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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계속 cool 얘기해줘야 돼요. Cool 얘기 안 돼가지고.
나 공합 on, 공합 on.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 Cool 얘기해줘야 돼. 예, 큐떡, 큐떡.
Inside 정리하면 될 듯. Inside 정리하면 될 듯.
고마운 고마운.
예, 큐떡, 큐떡, 큐떡. 오케이, 오케이. 얘 큐떡 하고 반대쪽 볼 거예요. 얘 계속 큐떡 하다가 반대로 가는 애들.
머리 돌려봐.
간다. 3, 2, 1. Nice. 큐떡 마무리. 왕제, 왕제. 뭐, 큐떡, 큐떡. 얘 먼저, 얘 먼저. 아. 디펜 계속 쫓아가고 해골지.
해골진 가요. 해골진. 그 쫓아가지 말고.
3, 2, 1. 역시 좋았고, 반대로 쫓아갈게요, 저거. 신발 쓰고.
나 지금 제가 쫓아가고 있어요.
쫓아오세요, 쫓아오세요.
카시옴님 어디가?
루팅. 아, 차두님 해줘.
아니 안 끝났잖아. 왕관을 보고 따라가야지. 지금 오펜이 왜 looting을 해요?
네네네네네네.
Looting은 마지막에 해도 되잖아요.
예.
계속 지연 한번 털어주세요. 신발 돌 때마다 갑니다.
네. 뒤에 하나 더 왔어요?
신발 도신 분들 계속 써줘요.
아 얘는 아니다. 뒤에다. 이거 나 죽겠는데?
진포, 진포 써야 돼. 진포, 친구짐. 진포 써요, 진포.
아니 진포 없어가지고 무법자 썼어요.
앞으로, 앞으로. 조심해야 돼, 이거. 진포, 진포.
Heal 한 번만, heal 한 번만.
3. 아, 나가지마, 나가지마.
걔 아닌데?
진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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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포 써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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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목 진짜 세서 팔티 막 가면 안 돼요. 포기, 포기, 포기. 위로, 위로. 여기 발책 밟지 말고, 사이로.
잡으면서 해야겠다. 몹이 젠데.
책 밟지 마요. 아이고, 신발, 신발. 신발, 신발. 아, 팔티는 목 너무 세서 여기서 안정화 좀 하고.
아니 그리고 engage call 안 나는데 카시온이 그렇게 공항 막 태우면 어떡해요.
죄송해요. 이게.
오펜탱인데.
잘했어. 뭐 나쁘지 않았어.
더 왔어요.
추적자, 추적자, 추적자. 진포, 진포.
많아요? 많아요?
나가, 나가, 나와, 나와, 나. 초크 조심.
전 스킬 안 써요?
초크 조심, 초크 조심. 나의 바꿨어. 해놓으죠. 길어요. 디펜 계속이요.
사이드로 붙어요, 사이드. 애드 나면 안 돼요. 나와봐, 나와봐. 거대화 쓰고 나와봐요. 거대화.
자리 바꿔야 돼 이거.
다리 바꿔야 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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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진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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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포. 위로 올라와. 3, 2, 1. 여기.
기름 박아줘야지.
Deal, deal, deal. Deal 해줘, 딜. 반대로.
앞라인 heal up 줘. 앞라인 heal up.
다시 반대로 와야 돼. 다시 반대로 와야 돼. 그 머리 밀치고, 순수로 밀치고, 순수로 밀치고.
아, 힐러 다운인데?
아, 상계, 상계, 상계.
진짜 있어?
응.
아우구야.
아, 나 이거 죽겠다.
아, 죽었다.
<clears throat> 얘도 죽을 것 같은데? 진포. 여기 앞에 막아줘야지. 어디 갔어 디펜? Engage 준비. 인큐맨 engage. 지금. Engage 3, 2, 1 지금 박아줘. 터쳐. 뒤로 쭉 빠져. 뒤로. 엔터 쪽으로. 아니야. 엔터 쪽으로 디펜 해주고. 나 머리 한번 털었거든. 재킷 돌리고.
초코 막았어, 초코 막았어.
우리 call 얘기해줘요. 쭉 빠져. 밑으로 계단 밑으로 내려가. 진포 쓰면서 갈 거야. 쭉 빠져.
쭉 빠져 돌아야 돼.
계속 빠져. 계속 빠져. 계속 빠져. 넘어와. 더 넘어.
명 있어요.
더 넘어오고. 우리 계단 쪽 engage 3, 2, 1. 한번 빠졌어. 뒤로 쉽게 뺐으면 뒤로 쭉 빠지고.
아이고야. 사고 났다.
아, 얘네 몇 명이야? 왜 이렇게 한 개예요, 우리 살짝.
맞네. 얘네 한 13명 돼 보이는데?
아, 너무 많은데?
이거 민도님 파티 여기 지어놓고 있었는데 한번 물어봐야
아니, 그 앞에 왔으면 초크를 막아줘야지. 디펜이 본대 따라서 쏠려쏠려 오면 어떡해요?
위로 올라가 가지고 저거를 방해.
아니, 올라왔으면 거기 초크를 막아줘야지. 그래야 뭐 거기.